정 할 차례 됐어요 벌써?
아니요, 아, 됐어요. 추천받았어.
저쪽으로 나오세요.
돌아가면서 합시다.
이쪽으로 나오세요.
여기는 봐줘야 돼, 초보자.
줄 때문에 이쪽으로 나오세요.
얼마나 잘해.
아유,
그래도 한국의 남자인데 한국의 남자는 하늘이래.
마이크
여자는 땅이고.
아멘.
요새 땅값이 좀 비싸가지고 요새 좀 여자 행세라지.
감사합니다. 저는 송성복 장로입니다.
네.
사실은 또 제가 신학을 하긴 했어요.
네.
2학년까지 하고 3학년에 신학과로 들어가라고 한 것을 우리 집사람 권사가 아니 목사도 되지 않을 거인데 뭐 그거 하려고 그러냐고. 이제 돈 200만 원 내야 되는데 그걸 안 내려고 <laughs> 못하게 해가지고 안 했어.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장로로 이렇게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쓰시는 데는 어디서 쓰는 건지 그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제가 그 키키스타 방송을 내가 지금 홍보를 하고 있는데 키키스타 방송에 대해서 잠깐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
키키스타 방송은 우리나라 기술이에요. 순수한 우리나라 기술. 우리나라 기술이라 이 말은 우리나라 기술이기 때문에 세계 최고예요. 우리나라가 IT 강국이거든요.
네.
그런데 그동안 명함을 못 내밀었어요.
네.
그런데 이것을 하기 위해서 지난번에 그 김대중 대통령이 땅속에다가 관을 다 묻어놨어요. 관을. 무슨 관을 묻어놨을까요? 전부 다 전선을 묻어놨어요. 우리나라 땅은 어느 지방으로 가든지 다 선이 연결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너무나도 이 시설이 잘 돼 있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서 와서 쓸 때는 우리나라한테 빌려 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얘기하고자 한 것은 키키스타 방송인데 제가 그걸 잠깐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
여기 쓰시는 거 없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연락해드릴게요. 돈이 있을 거야.
예.
제가 자,
나선하다.
자, 키키스타 방송인데 키키 이 말은 세계 공통입니다.
도와, 도와, 도와. 거기서 조금 버스 정류장.
즐겁다, 행복하다 이 말이에요. 스타는 별이라는 얘기잖아요. 그게 즐겁고 행복한 별 방송. 이게 우리나라 방송이에요.
이쪽으로 올라와.
그래서 우리나라 방송이기 때문에 이게 유튜브는 미국 겁니다. 유튜브는 미국 거고, 유튜브는 미국 거고, 페이스북은 이것도 페이스북도 미국 거예요. 그다음에 또 저기 카톡 있잖아요.
한층 올라와. 예. 예.
네, 카톡.
카톡. 그다음에 그 틱톡. 네? 그런 거는 틱톡이나 틱톡은 이거 중국 거예요. 중국.
아, 그래요?
요거는 미국 거예요. 미국.
이것도 미국. 그러면 카카오는 어느 나라 걸까요?
음.
우리나라 거죠.
우리나라 거지.
카카오.
어, 어.
카카오의 키키스타는 우리나라 거예요.
네, 네, 네.
순수한 우리나라 거예요. 그러면 이것을 왜 만들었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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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코로나 때 예배를 못 드리게 했잖아요.
음,
그리고 뭐 4명 이상 모이면 못 모이게 하고 6명 이상 못 모이면 못 모이게 했잖아요.
음. 그렇지.
그래서 목사님들하고 IT 전문가들이 연구를 한 거야. 아, 이렇게 하다가는 우리가 신앙이 죽는다. 예배 드려야 될 거 아니야.
음, 어,
그렇게 해서 연구한 거에 키키스타 방송을 만든 거예요.
음,
이것을 만드는 사람은 인창식 씨라고 삼성전자에서 연구개발팀장을 14년간 하고 이걸 개발해가지고 나왔어요.
음,
그래서 이걸 이제 정부의 보조금을 받아가지고 지금 하고 있고, 지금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이게 좋은 점이 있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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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앞으로 사스나 뭐 코로나나 기타 어떤 전염병이 왔을 때 집에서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릴 수가 있어요.
음, 음,
이걸 가지고, 이 키키스타 방송을 가지고.
음,
이게 우리나라 기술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잘 만들었어요.
음,
그래서 세계 최고예요.
음,
지금까지 만든 모든 앱 중에서 제일 좋은 앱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하면 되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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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서 방송을 하잖아요. 지금 제가 찍고 있습니다. 여기 찍고 여기 찍고 있습니다. 요 찍은 것이 그대로 생중계가 되는 거예요.
나 줘도 나 줘도 어.
생방송. 거기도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뭐 목사님 깔아드렸죠? 여기 새로 뭐 깔아드리고,
안 깔아, 나는 안 깔아줬어.
저건 안
예.
나는 안 깔았어.
깔았죠?
생방. 그러니까 그거는 깔다가 말았어요. 아까 못하게 하셔서.
아, 그러니까요. 아까 오늘 저 지금 저 장로님
깔아줘야 돼.
예.
이 핸드폰 나가 핸드폰 실력이 아주 부족해. 이 만약에 이것을
예.
깔아줘야 돼.
만져버렸다면 이거 고장 안 났죠?
예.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시고. 그래서 이거를 일단은 이 키키스타 방송으로 방송을 하게 되면 여기에 사람들이 들어옵니다.
저 명함 응, 응, 어, 어떻게 들어와?
사람들이 들어오는데, 자, 들어오는 사람이 예를 들어서 4명이 들어왔다.
응, 어, 응,
4명이 들어오면은 다 믿는 사람이 아니에요. 여기 믿는 사람은 한 사람밖에 안 돼. 4분의 1이야. 우리나라 인구가 지금 5천만이 되지만 실질적으로는 한 1,000만 정도 믿는 걸로 알고 있잖아요. 한 4분의 1 정도 돼요.
응, 응,
그럼 네 사람 모이면 한 사람은 믿고 나머지 세 사람은 안 믿는 사람들이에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분들한테 전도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지.
지금 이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그동안 이렇게 쭉 많이 모이다가 코로나로 못 모이게 했잖아요.
네,
그래서 교인들이 많이 떨어져 나갔어요.
음,
그래서 혹시 그 가나안이라고 혹시 알아요?
어,
가나안?
가나안
음,
농군학교.
농군학교지 까꿀로 해보세요.
음.
안 가나?
안 가.
안 나가 성도들이 지금 많아요.
<laughs> 안 나가, 안 나가. 어,
지금 예수를 믿고 있지만 교회에 안 나온 사람이 많아요. 안 나가 성도들이 많다고요.
예. 그러네.
이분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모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놈들 때려치게.
모셔야 되려면 어떻게? 우리가 전도를 하든지 아니면은 이와 같이 킥스타 방송을 통해서 그분들을 나오게 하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 킥스타 방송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들한테는 필히 이거를 하면 좋습니다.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중국이 땅덩어리가 크기 때문에 우리나라를 한번 잠깐 한번 그려볼게요. 우리나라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생겼어요.
음,
그래갖고 이게 여기 북쪽이고 여기가 남쪽이에요. 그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이제 대만이 여기 붙어 있고 홍콩이 이쪽 붙어 있네요.
음,
자, 이렇게 붙었는데 지난번에 시진핑하고 그 트럼프하고 회담을 할 때 시진핑이 뭐라 그러냐면은 한국은 옛날부터 우리나라 속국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음, 음, 음,
자기네들끼리 사담끼리 얘기했지만 그렇게 한 것이 언론에 공개가 되어버린 거예요.
음,
그렇게 하면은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 왜 우리나라가 중국의 속국이냐.
어.
옛날 고구려가 여기에 붙어 있었는데 고구려가 요 일대를 다 차지하고 있었고 고구려가 수문제 수양제 다 물리치고 고구려보다 이 중국보다 고구려가 역사가 더 긴데 왜 속국이냐 이렇게 말한 자리 한 어디 국민 대표 단체 아무도 없었어.
네, 그랬어요. 맞아. 고려. 응. 없어. 없어.
왜 그렇게 합니까? 그리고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이 그러냐. 자, 아리랑이 자기네 거래요. 아리랑이 중국 거래요.
일대리스도 아니야,
김치도 중국 거래요.
자,
한복도 자기네 거래요.
남의 거 뺐어.
그 다음에 K-팝 나온 그 젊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어, 어.
동양 사람이잖아.
그럼.
K-팝도 자기네 나라래.
애들어.
자기네 거래. 중국이. 그게 왜 이렇게 얘기를 하냐. 이 사람들이 동북공정을 만들었어요. 동북공정.
음,
동북공정이라는 것이 동북공정, 서남공정, 서북공정 해갖고 공정을 많이 만들었어요. 이 동북공정 만들어서 이 동북공정이 자기네 나라 땅이다.
음,
요거 예, 그렇게 하고 이 만리장성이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음,
그런데 이 사람들이 만리장성을 어떻게 연결했냐면 이렇게 해갖고 평양까지 온 걸로 연결해놨어요.
음. 어,
평양까지 온 걸로.
어, 어.
그러면서 자기네 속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런 것을 타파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
언론이 필요하고 방송이 필요한 거예요. 왜 키키스타 방송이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 여기 있는 사람들한테 다 가서 이 키키스타 방송을 알면은 안 쓸 수가 없어요. 영상통화가 무료예요. 영상통화. 세계 어디 있든지. 왜 같은 은행은 돈을 보내도 송금 수수료가 없잖아요. 마찬가지 키키스타 방송을 깔면 세계 어디에 있든지 영상통화가 무료예요. 미국, 일본, 중국 어느 나라든지 영상통화. 그렇기 때문에 많이 통화하고 많이 사용하면 <coughs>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130개 나라에 우리나라 선교사들이 많이 나가 있잖아요. 숫자로는 미국이 제일 많이 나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가 또 두 번째로 많이 나가 있어요, 사실은. 그런데 인구 비율로 따지면 우리나라가 1등입니다. 선교사 숫자가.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우리나라를 뭔가 쓰시려고 지금 이렇게 하시고 있는데 우리나라가 쓰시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뭔가 재료가 있어야 돼요. 이 키키스타 방송을 130개국에 이미 다 가지고 나갔어요, 선교사님들이. 그러면 그분들이 다 가지고 나갔기 때문에 이 영상통화로 다 얘기하면 다 통화가 됩니다. 통화가 되고 여기서 말하면 그대로 화면이 너무너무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뭐 요거를 이제 부태 조금 시간을 허락해서 내가 말씀드리는데 이 킥스타 방송을 통해서 전 세계를 제패합니다. 우리나라가. 우리나라 또 한글이 최고라는 거에 나와 있잖아요.
네.
그리고 한문이 중국에는 한문이 있는데 그 한문을 엄밀히 말하면은 그 상형문자에서 나왔거든요. 중국의 상나라가 여기 이 중국의 상나라는 동이족이에요. 동이족. 동이족이 옛날에 중국 사람들이 자기네들이 중앙이라고 그러놓고 동쪽에 오랑캐라는 말이 동이족으로 되는데 동이족이 지금 만주족, 우리나라, 뭐 일본, 그다음에 몽골, 그다음에 이게 다 동이족이에요. 상나라에서 한문이 나왔는데 그 상나라가 동이족입니다. 그게 지금 중국은 사실은 자기네들 문자가 없는 거야. 우리 문자를 가지고 쓰고 있는 거야. 우리 문자를 쓰고 있고 우리는 그보다 더 좋은 한글을 만들었기 때문에 한글은 세계에서 최고로 좋은 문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자를 가지고 전 세계를 제패할 겁니다. 이 문자가 쉽고 아름답고 하기 때문에 세계 사람들이 다 이걸 K-팝과 더불어서 이걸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세계를 제패하면 무엇을 하기 위해서 그럴까요? 하나님은 무엇을 위해서 그렇게 제패를 하게 할까요? 하나님 복음을 위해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말씀하셨잖아요.
잘한다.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도구를 주신 거예요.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네, 내가.
아멘.
야,
그러니까 이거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안 시켰으면 자살할 뻔했어.
이거를 너무너무 좋은 거라고요.
그래.
이거를 모르면, 이게
제일 똑똑하면서 안 나오려고 그래.
아니,
모르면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안 시켰으면 자살할 뻔했어.
그래.
어마어마한 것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래서 여기 적당히만 해.
그러니까
또 순서가 있으니까.
아, 새벽
여기 지금
적당히만 하고.
4시까지요.
잠깐 배우시면 돼요. 자, 그러면 제가 뭐 이제 많이 할 얘기 많이 있지만 또 다른 분들 위해서
알았어. 그만해. 그럼,
아니, 계속 좀만.
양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지정해.
아멘. 목사님, 여기 목사님, 여기 여기 여기
또 지정해. 또 해야지.
5분 더 해야지.
그러니까 지금 여기 말씀하셨지만
여기
그 맛배기만.
우리나라는 하나님 보호하사 대한민국이야.
아멘, 아멘, 아멘,
그걸 알아요. 그리고 우리 나라가 땅끝이 동방의 땅끝이 여기부터 시작해.
여기 여기 가시라 그러니까.
이제 역사가 제일 작은 게 아니라 중요한 꼭지야. 꼭지. 알아요?
아멘.
꼭지. 그러니까 우리나라.